예, 조금 전 남북 고위급 회담이 모두 끝났는데 북한의 평창올림픽 참가를 비롯한 여러 가지 내용들이 합의가 됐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남북회담본부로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정우 기자, 우선 그 양측 공동 보도문 내용이 입수가 됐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방금 공동보도문이 나왔습니다. 남북 양측 대표단은 오늘 오전 10시부터 거의 10시간 넘게 각종 회의를 진행하면서 여러 가지 사안에 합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 8시부터 종결회의를 시작했는데 회의가 약간 지체됐고, 그리고 현재 당초보다는 약간 몇십 분 늦게 공동보도문이 공개가 됐습니다. 총 3개 항의 공동보도문을 채택했는데요. 첫 번째는 올림픽 계기에 북한 대표단이 방남하고 이를 문서로 협의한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평창올림픽 북한 대표단 방남이 사실상 확정이 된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군사당국 회담을 개최한다는 내용이 들어갔습니다. 남북 양측 간의 군사적 긴장관계 그리고 그 완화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고, 또 그리고 한미연합훈련에 대한 내용도 나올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시기는 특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민족 문제는 민족끼리 푼다는 취지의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이건 아마도 북측의 입김이 상당히 많이 들어간 걸로 보입니다. 참고로 리선권 위원장이, 북측 수석 대표인 리선권 조통평 위원장이 남측의 비핵화 언급에 대해 강한 불만을 표시했다는 내용도 함께 전해졌습니다.
예, 뭐 약간의 이견이 지금 있는 것 같긴 한데요. 회담 중간에 어떤 결과물이 나왔죠. 서해안의 군 통신선이 복원됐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2016년 2월 이후 단절됐던 서해 군 통신선이 22개월 만에 복원이 됐습니다. 정부 설명에 따르면 오늘 오전 회담 중에 북측이 복원 사실을 먼저 알려왔고요. 그리고 우리 측이 오후 2시쯤 선로 연결 사실을 공식 확인을 한 상태입니다. 현재 남북 군사당국 사이 통화가 가능한 상황이고요. 우리 측은 내일 오전 8시부터 관련 유선통신을 정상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군 관계자들 사이에선 북한 대표단의 육로 방남을 위해 통행협조 과정에서 이루어진 조치란 분석이 나옵니다. 고위급 회담 후속 조치로 군사당국 회담을 염두에 둔 사전 조치란 해석도 있습니다. 산불로 단절된 동해군 통신선은 복원을 하려면 별도 공사가 필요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지금까지 남북회담본부에서 TV조선 김정우입니다.